러시아의 북극에 있는 새 군사기지를 한번 둘러보시죠. 러시아 국방부는 새로 지은 북극 군사기지의 가상 투어를 공개했습니다. 러시아의 이 새 군사기지는 북극해 프란츠 요제프 란트 군도에 있는 알렉산드라 섬에 지어졌습니다. 14,000평방미터 크기의 이 기지는 기둥 위에 지어져 있는데요. 이는 극심한 추위를 견디는 데 도움이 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이 군사기지는 18개월이 되는 복무기간 동안 150명을 수용하게 됩니다. 또한 군사기지에는 병원, 도서관, 예배당, 헬스장, 그리고 영화관도 있습니다. 군 전문가들은 새 군사기지로 러시아가 북극해 항로의 국제운항을 통제하고 북극에 있는 러시아의 석유 및 천연가스 자원을 보호할 수 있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러시아의 블라드미르 푸틴 대통령은 지난 3월 이 북극기지를 방문했습니다. 러시아는 북극 지역에 4군데의 군사기지를 추가로 짓고 있습니다.